아침을 뜨겁게. 스포츠가 얼마나 조은지.
자, 오늘도 스포츠가 얼마나 좋은지 짧고 굵게 보겠습니다. 와이티엔 스포츠부 조은지 기자, 오늘은 전화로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심각한 얘기네요. 인종차별입니다.
네.
토트넘 손흥민 선수가 인종차별적 악성 댓글 세례를 받고 있다. 어제 간단히 전했죠.
음, 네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에서 볼 경합 과정에서 다투다가 얼굴 맞고 쓰러졌는데 인플레이로 진행돼서 맨유가 골 넣었죠. 손흥민이 누워있으니까 심판이 비디오 판독 끝에 반칙 사실을 확인하고 골을 무효를 시킨 겁니다.
네.
손흥민 인터뷰를 보면 나는 골 장면 보지도 못했다. 맞아서 넘어졌고 심판이 비디오까지 봤는데 정확히 판정했겠지. 이런 입장이에요.
예. 예.
근데 이제 맨유 팬들은 혐오 발언을 쏟아냈는데 그 이유가 맨유 솔샤르 감독이 조금 불을 지핀 면이 있습니다.
음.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의 이름 손, son, 아들이란 뜻이죠. 그걸 이용해서 언어유희, 좀 비꼬는 언어유희를 했는데 만약에 제 아들 son이 그렇게 맞고 삼 분 이상 넘어져 있다가 동료 열 명의 도움을 받아 일어난다면 나는 밥도 주지 않겠다 이런 말로 좀 비꼬았고요.
예, 예. 네네. 아. 예.
모리뉴 감독은 손흥민의 아버지가 솔샤르보다 나은 사람이라 참 행운이다 이렇게 받아치면서 왜 이거를 질문 안 하냐고 현장 기자들을 다그치기도 했습니다.
<laughs> 예. 어. 음.
축구에 이제 들끓는 나라답게 밤새 이게 일파만파 커지고 악성 댓글은 지금도 달리고 있더라고요.
예.
근데 토트넘이 프리미어리그 차원에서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고 인스타그램 그 에스엔에스 측에서도 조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예.
파장이 이어질 것 같은데 이제 화도 나고 마음도 아프고 어떻게 박지성 선수가 뛰었던 팀이 동양인한테 이러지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음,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이 선수들 말이에요. 그 박지성 자기 선배 선수가 한국 선수인데 감히 어떻게 이런 식으로.
네. 네.
아시아 인종차별 이게 참 해서는 안 되는 건데 유독 뭐 아시아인들 향해서 이렇게 자꾸 나오네요, 보니까.
사실은 이제 흑인이 당하는 부분이 좀 많이 부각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아시아 선수들은 소외가 되는 면이 많아요.
예.
근데 피해가 없지 않거든요.
예.
전형적인 게 뭐 원숭이 이래서 뭐 또 눈치 있는 제스처, 뭐 디비디나 팔아라, 또 요즘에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좀 어, 혐오 발언들이 있고요.
아, 예. 예, 예. 음. 예. 음. 중국 때문에.
우리나라는 특히 개식용 국가라고 저격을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네. 예.
사실 프리미어리그에서는 킥오프 전에 무릎 꿇기 세레머니 하거든요. 이게 인종차별 반대 캠페인이거든요.
예, 예.
그리고 유니폼에도 No room for racism 해서 인종차별의 공간 없다 이런 패치 달고 뛰는데 그러면 뭐합니까?
예.
이제 팬들이 의미를 <laughs> 새기질 않아서 참 헛헛한데 축구뿐만이 아닌 게 여자 스노보드 세계 최고 선수 클로이 킴이라고 평창올림픽 금메달리스트입니다.
음. 네.
한국계 미국인인데 얼마 전에 이에스피엔 인터뷰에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하루 수십 개, 매달 수백 개의 증오 메시지를 받는다.
음.
메달 따기 시작할 때부터 백인 소녀에게서 메달 뺏는 거 멈춰라 이런 메시지 받기 시작했고 코로나 때문에 최근에는 혐오 반응이 더 심해져서 집 나갈 때는 뭐 전기 충격기, 최루액 분사기, 호신용 칼 들고 다니고 넣고 다닐 정도라고 뭐 호소했습니다.
예. 아이고. 그렇군요. 자, 이렇게 자꾸 아시아 사람들에 대한 혐오 범죄 잇따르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그, 좀 목소리를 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좀 재밌는 게 전설적인 파이터죠.
예.
필리핀의 매니 파퀴아오, 역사상 처음으로 여덟 체급 석권한 최강 복서인데 지금은 필리핀의 집권여당 대표이자 유력한 차기 대통령 후보라고 해요.
아. 예. 예. 예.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 아시아인 혐오를 멈춰라 라고 해서 슬래, 그 태그, 해시태그 한 다음에 Stop Asian Hate 해서 에스에이에이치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 파퀴아오가 이 캠페인을 하면서 포스터에 대신 나랑 싸우자, Fight me instead 이런 강렬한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음. 네네. 음. 예. 어.
뭐 좀 재치도 있고 무섭기도 하고 따끔한 것 같은데 사실 흑인들은 인종차별 사건 있을 때마다 뭐 캠페인도 하고 인터뷰에 뭐 경기 보이콧까지 하고 그랬는데 아시아인들도 좀 기회 있을 때마다 알리고 좀 부당함을 호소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네네. 이 이제 아시아인들이 계속 스포츠에서 두각을 나타내다 보니까 이게 자꾸 또 이렇게 더 노출되는 것 같은데 이런 예, 인종차별에.
네,
근데 일본인 마쓰야마 선수가 또 골프하면 또, 또 우리 한국인데 또 일본 선수가 마스터스 골프대회 우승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메이저 중에 메이저 최고 권위의 마스터스 대회에서 스물아홉 살 일본인 마쓰야마 히데키 선수가 우승을 했습니다.
예.
아시아 선수가 우승자 그린 재킷을 입은 건 처음이고요.
예.
사실 작년에 우리 임성재 선수가 이 위 했던 게 아시아 역대 최고 성적이었고 사 대 메이저 대회 중에 우승한 것도 이천구 년에 피지에이 챔피언십에서 양용은 프로가 무려 타이거 우즈를 꺾고 우승했던 게 유일했거든요.
음.
근데 그 기록을 이제 마쓰야마가 다 깨서 살짝 배는 아프긴 한데 어제 마쓰야마가 우승 상금 이백칠만 달러 이십삼억 원 우승 상금 받았고요.
예. <laughs> 네네. 오. 예.
앞으로 뭐 육천칠백오십오억 원 돈방석에 오를 거다 이런 예상도 있습니다. 일본 골프 시장이 미국 다음으로 크거든요. 그래서 마쓰야마는 뭐 지금도 렉서스, 스릭슨, 노무라 증권에서 뭐 매년 백억 정도 대기업 후원을 받아왔다는데 몸값이 훌쩍 오르지 않을까 예상하고 우리나라 박세리 키즈 나왔듯이 아마 선구자나 아이콘으로 각광을 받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김시우 선수는 몇이죠?
다음에 얘기를 해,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그래요?
재밌는 내용이라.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와이티엔 스포츠부의 조은지 기자였습니다.